예, 정 박사님, 예, 지금 우리 지난 시간에 그 5.16 군사정변 1차 거사 계획이 예, 불발이 됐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그리고 이어서 그러면 또 2차 그 준비하는 과정이 어떤지 한번 또 자세하게 또 풀어주실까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5.16 그러면은 세 번째로 거사를 했던 날입니다.
예. 예.
그 앞에 두 번에 걸쳐서 불발이 됐는데,
세 번째 거사해가지고 성공했다.
예, 예.
예.
성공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이제 실패한 부분을 어떻게 했는지 경위를 자세히 한번 예, 살펴본다.
두 번째. 예. 예. 그래서 이제 2차는 날짜를 5월 12일로 잡았습니다.
예. 5월 12일자.
예. 그래서 이제,
아까 4월 19일이었고 이제는 5월 12일로. 예.
예, 4월 19일이 불발됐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또, 이 전부 비밀리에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다 공개자니까 저희는 이게 그 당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편하게 <laughs> 이야기하지만 당대 사람들은 목숨을 건 일이기 때문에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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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죽기 살기로 하는 건데. 예. 실패하면 다 죽는 거잖아요.
다
그죠? 예. 그 당시 같은 면이죠.
예.
예.
그러니까 야, 이거 4.19 이거 이랬으니까 사람들은 2분 맞춰놨는데 안 되니까 자기들끼리 난리가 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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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방송을 했다시피 이미 뭐 그때 뭐 보안이 벌써 누설돼 가지고 장도영 참모총장한테 지금 다 보고가 되고 이런 부분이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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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뭐 소문이 날 대로 나오고 이러니까 박정희라든가 김종필, 김영우 이런 주체 세대가 불안했던 겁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4.19, 야, 이거 일주일 데모가 일어나야지 이걸 하는데 안 일어나니까, 야, 이거 어떡하냐 이래가지고 이제 김종필은 그때 이제 박정희를 찾아가서 상의한 게, 다 어떤 기회를 이용해서 거사를 하는 건 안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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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주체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김종필은 이제 정원록에서 자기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1차 실패에서 얻은 경우는 역사는 스스로 써야 하고,
예. 예. 역사는 스스로 써야 하고
네, 미래는 만들어가야 한다.
미래는 만들어가야 한다.
네, 그래서 이제 주체적으로 움직여야지 어떤 기회를 포착해갖고는 안 되겠다.
아, 예. 예.
이래서 날을 잡은 게 5월 12일이었습니다. 5월 12일.
예. 5월 10일 잡은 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 자료를 쭉 찾아보니까 뭐 왜 12일이냐, 이거 특별한 그건 없는데 결정적인 거에 4.19가 지나고 나서 이게 제일 영향을 많이 미쳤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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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월 24일 정도에 큰 보안 누설 사고가 일어났어요.
예. 어허.
그 보안 누설 사고가 뭔가 하면은 육군본부 작전참모부에 교육과장 하던 이종태라고 하는 대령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 통근버스에서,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통근버스 개념 하면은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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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모르죠. 우리도 처음에 통근버스 타고 출퇴근했잖아요.
그렇습니다. 80년대까지만 해도 지하철이 보편 안 되니까 버스로 통근버스를 많이 이용했죠.
예, 예. 지금도 지금 그 위례 우리 그 군 아파트, 그 다음에 또 저기 그 지금 기흥의 삼성, 그 지방 평택 이쪽에는 서울에서 그 통근버스가 운행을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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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요새도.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 4.19가 한 5일쯤 지나고 4월 24일경에, 그러니까 경인 그 도로, 서울하고 인천하고 왔다 갔다 하는 육군본부 사람들을 피우는 통근버스에서 이종태 이 양반도 이제 5.16에 참여를 했는데, 동지를 포섭하는 차원에서 옆에 앉은 중령한테, 야, 우리 막 군사 정변 일으키려고 한다.
예. 예. 경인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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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혁명하려고 한다. 이걸 이제 떠들었어요. 그게 요새 말로 이제 속된 말로 입이 쌌, 또 입이 싸서.
싼 거지, 그러니까. 예, 경솔한 거지, 그게.
<laughs> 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입이 싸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경솔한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육군 정령이 들어오니까 이 엄청난 사실이잖아.
예, 맞아요.
이 무슨 정부를 정복하려고 우리들이 이러니까 바로 이제 서울 방첩대에 찾아가가지고 신고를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 방첩대에서는 육군 방첩대, 방첩대장이 이철희.
예, 예,
근데 서울 방첩대는 그 당시에 이희영 대령.
예,
그 다음에 육군본부 방첩대는 이철희. 나중에 이철희, 그 당시 준장이 있는데 중앙정보부에서 오래 근무 차장도 하고 그랬죠.
예, 그렇죠. 예.
그 육군, 네.
이철희 장영자 사건, 참 제일 유명하십니다.
나중에 말년에 이철희 장영자 사건 때문에 많은 명예가 실추됐는데 이 양반이 이제 대북 공작에 큰 역할을 한 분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육군본부 방첩대에서도 바로 장도영 육참총장한테 보고를 했어요.
예, 예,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5.16 주체 세력은 군 요소 요소에 그 이제 포섭을 다 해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장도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동향이 다 제보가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종태가 발설을 해서 이 지금 방첩대에 조사를 받았다. 이게 이제 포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자꾸 늦어지면은 진짜 거사 불발되겠다.
예, 예,
이래서 이제 5월 12일로 부랴부랴 잡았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잡아놓고 쭉 동향을 추적을 하는데 그 듣기에 분명히 장도영한테도 보고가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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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군 참모총장. 그러면 장도영은 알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알고 있었지, 연적으로.
예. 그러면은 이걸 만약에 반혁명 세력 이래갖고 박정희, 김정일을 바로 체포를 해버리면 이게 끝나는 거예요.
예. 예. 끝나는 거죠, 그게.
네. 그런데 이제
근데 왜 처리 안 했죠?
그렇게 이제 이 5.16의 전반적 전부 과정에 보면은 장도영의 애매모호한 태도가.
예. 예. 애매모호한 자세.
네. 근데 저희가 요 이제 5.16을 그 설명하면서 전번에 말씀드린 게 나중에 이낙선 이 양반은 이제 그 건설부 장관도 하고 있는 양반이 상공부 장관도 하고 그 비망록에 보면 이 양반이 5.16을 자세히 기록하기 위해서 그 기록한 카드가 그 이제 조갑제 기자가 발굴해서 공개한 거 보면 1960년, 그러니까 4.19 일어나기 전에 그 박정희는 장도영한테 이게 잔류당 정부 갖고 안 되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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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한번 일으킵시다.
예.
이제 이야기하니까 장도영도 동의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의기투합이 된 상태죠.
예. 그 당시 장도영은 대구 2군 사령관이었고 박정희는 부산 군수기지 사령관인데, 그래서 마침 부산에 내려와서 해운대 호텔에서 그래 이야기하니까 아, 그건 뭐 뜻은 동의한다.
예. 예. 예.
근데 시기와 방법은 조금 두고 보자.
예. 예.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이 나중에 기록상에 보면 장도영 알고 있었죠. 근데 장도영은 죽을 때까지 나는 사전에 전혀 몰랐다.
예.
이렇게 공개적으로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이때도 이제 오히려 주체적인 거, 야, 이 장도영이, 근데 장도영과 박정희의 꿈은 박정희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렇죠.
전부 이제 비밀리 조직을 해나가니까.
예. 예.
그런데 김형욱이 볼 적에 만약에 이제 장도영이 이종태가 누수를 해갖고 저 잡혀갔는데 조사당해서 이종태가 이실직고하면 우리 다 잡혀가는 거 아이가?
예. 예.
끝나는 기다.
예.
이래서 딱 있는데 마지막 방첩대에서 이종태를 처리하는 게 이종태한테 유언비어 날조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쿠데타 일어난다고 유언비어를 날조시켰다 이래갖고 그 제목으로 견책 징계를 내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김형욱
그럼 그 조사하는 입장에서는 그럼 뭐 그 혁명 세력 쪽이라고 봐야 되겠는 거죠.
그렇게 봐야죠. 그래서 그때 김형우가 아, 이거 장도영이가 완전 우리 편이구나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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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이제 확실하게.
그때 처분할 수 있었는데, 근데 5월 12일 날 그 왜 못했느냐 날을 정해놓고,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김종필의 증언하고 그 김형욱의 그 증언이 조금 일치되지 맥락이 다른데, 김종필은 그 당시에 이종태가 잡혀가지고 5월 11일이라 하는 거사 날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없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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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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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제 자기는 기록을 남기고, 김영우가 그 당시에 이제 김포에 있는 공수단, 거기 투입병력인데 마침 장면정부에서 5월 12일 날 안성에 가서 훈련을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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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지시가 떨어져가지고 할 수 없었다.
아하, 어, 어,
그 이제 2차 거사 이후에 이제 유보가 된 거죠.
예.
이래서
그걸 또 딱 이렇게 숫자인, 수리적인 입장처럼 뭐 이렇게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게 아니고 상황적인 설명, 예.
상황이 자기들,
각각의 그 처해진 입장에서 상황에 따라 설명을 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지, 상황이 이제 어려워진 거죠.
예, 예,
그 5월 12일 이제 거사가 중단되니까 5월 12일 날, 그 이제 주최세계에서는 엄청 이제 긴장감이 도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이고, 예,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제 박정희는 에로나인틴 비행기라고 경비행기가 그때 이제 별을 딴 사람들은 전국의 각 부대에 에로나인틴 비행기로 경비행기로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는 이동 수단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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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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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당시 예, L19, L19.
L19, L19, 예,
그 저희 이제 젊을 때를 보면 비행기 좀 애랑 잠자리 비행기라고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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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로 하죠.
하늘에 왔다 갔다 많이 하죠. 요새는 헬기로 왔다 갔다 하던데. 이 비행기를 타고 그 당시에 강원도 철원에 5사단이 있었는데, 5사단장의 최명신 장군입니다.
예, 예, 예,
완전 70, 60년대 그 우리가 월남전쟁, 요새는 이제 베트남 전쟁이라고 하죠.
예, 그렇죠.
그 참전했을 적에 주월 사령관 했던 사람이 최명신 장군인데, 최명신 장군을 그때 혁명 주체세력으로 포섭해 놨어요.
사령관, 예, 주월 사령관, 예,
그런데 이제 그 박정희하고 일맥상통할 수 있었던 게, 박정희 또 일제강점기에 대구 사범을 나왔죠.
예, 예,
그 당시에 사범학교가 서울, 대구, 평양 이래 있었는데, 네, 그리고 전주 사범도 있었어요.
예. 세 군데가 있었어요. 전주사범,
네, 근데 서울, 평양, 대구가 이제 일류로.
진주사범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여러 군데 그거 나왔는데 사범학교가 그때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이 갔죠.
그렇죠. 예, 예,
그 최명신은 평양 사범학교를 나와가지고
예,
사범학교 선생을 하다가 이 사람이 이제 크리스찬이고 이러니까 월남한 사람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이제 상통하는 그 맥락이 있으니까 포섭을 해놨는데 5월 12일 날 이거 만약에 장도영이 마음을 달리 먹고 이 반혁명 세력이다 해갖고 전부 잡아들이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철원에 있는 5사단에 가서 최명신한테 나의 거사가 탄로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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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만약 장도영이 반혁명 세력을 분쇄한다 이래갖고 출동 명령을 내리면 우리 최명신 장군 좀 무마를 해주시오.
예, 예,
이렇게 이제 그 설득을 하고 오전에 5월 12일 오후에는 무교동에 있는 이제 경복주점 간 데서, 예, 김종필, 김형욱, 이석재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러면 이제 2차도 불발됐다.
예, 예. 경복주점, 예, 예, 예,
그럼 3차를 언제 하느냐.
예, 예,
이렇게 논란을 벌이다가 빨리 해야 되겠다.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좀 더 심곡적하면서 5월 14일 날 그 서울 약수동에 김종락이라는 그 분이 있는데 이 사람이 김종필 이 양반 셋째 형입니다.
예, 예, 예. 그 김종필도 막내인가요? 왜 이렇게 뭐 형들이 많네?
밑에 동생은 없었던 거예요. 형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양반은 또
그 셋째 형 중이라 그러면 첫째, 둘째, 셋째 형, 이거 같으면, 그죠?
그렇게 첫째, 둘째는 있었네요. 그렇게 그죠?
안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도 그 막내잖아요.
예, 그래서 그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막내들이 그 지도자가 많이 나오는 게
예. 막내들은 그 집안에 대를 잇는 것도 아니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니까. <laughs>
그것도 그렇고 성장 과정에서 그러니까 정치 심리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그 보복의식이 강하다는 거예요.
예, 예.
그 권력에 대한 제한.
권력에 대한, 예.
성장에서 계속 막 형들한테 <laughs> 꿀밥 얻어먹고 특히 못 살 때는 집에 밥을 해놓으면 숟가락 막 들고 있는데 이 막내는 근처도 못 가고 얻어먹지도 못하니까 이 박탈감이 크잖아요.
당하니까. <laughs> 예. 그 막내가 그 똑똑하지 못하면 자기 생존에 위해 아주 그냥 무섬이 되든지 그 집안에 완전 밀려버리고, 안 그러면 똑똑하면 그것을 뭐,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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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는 겁니다.
독립을 하든지 이제 뛰쳐나가 버려 가지고 독자 생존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형제가 많을 적에 위에 형들이 잘 돼 있으면 덕도 봐요.
덕도 많이 보고, 예, 예,
동서들이. 근데 김종필도 대전 사범 나왔죠.
예.
그 사범학교 나오고 이 양반도 먹물을 많이 먹은 사람이에요.
예, 똑똑하잖아요. 아마도 그 시대에 뭐 최고로 그 지적인 엘리트 같은데,
엘리트였더니. 예. 그래서 5월 14일 날 최종 결정을 내리겠다.
예, 예,
이랬는데 5월 12일 그 경복주점에서 그 회동할 때 김형욱의 그 김형욱 그 회고록에 보면 김형욱은 그러니까 5.16 일어나고 자기가 미국으로 망명하기 전까지 박정희에 대한 존경심이 상당히 있었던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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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날도 박정희가 오전에 철원에 갔다가 오후에 이 모임이 오고 오는 걸 보고 지금 박정희가 쿠데타 한다 그래서 난리가 났는데 이 양반이 동해 펀뜩 서해 펀뜩 하는 거 보니까 야, 저 양반이 보통 사람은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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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그랬다는 거 그 회고록에 그래 써놨습니다.
어허, 어,
그래서 설득력하고 영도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감동을 막 먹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을 보면, 무릇 지도자가 될 사람은 그 핵심에 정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핵심.
네.
예, 전곡을 찌를 줄 알고, 특히 그 지금 우리 그 산업화되는 과정에서 그 가끔 가끔 뭐 이제 일화가 나오는데 정주영이라든지 이병철이라든지 이런 분들하고 순간순간 산업화 하는 과정에서 그 아주 전곡을 찌르는 부분이 나오더라고 보니까.
그렇습니다. 전곡을 찌르죠.
전곡, 예.
그래서 말하면
핵심을 갖다가 그냥 예, 간파를 잘하고,
중국 속담에 그래서 지인성용이라고 있잖아요.
예, 예,
사람을 잘 알아보고 올바른 데 배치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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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리더의 핵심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인재, 결국은 인재가 만사, 인사가 만사라고 하듯이 인재를 잘 발탁한 사람은 유방처럼 성공하는 거고, 인재를 발탁하지 못한 사람은 항우처럼 그래 되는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 좀 지났는데, 이제 뭐 어떻게 하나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인데, 근데 이재명 대통령도 지인성용, 박정희처럼 사람을 잘 뽑아서 이 국가 발전에 많이 기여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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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윤석열 정부 때는 이 인재에 보면 좀 실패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이제 실패한 거죠.
예,
뭐 <clears throat> 혼자 앉아서 지금 조사 나오는 거 보면은 맨날 앉아서 술이나 먹고 앉아 그 뭐 비하해서 되는지 모르는지,
예, 예. 아니, 근데 술을 먹고 그보다는 술을 원래 뭐 좋아하니까 또 술도 세기도 하고 해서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좋은 인재들만 발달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게 이제 김건희 여사가 이제 또 너무 입김이 세고 하니까 그 훌륭한 인재를 발탁하는데 조금 장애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얼핏 듭니다.
예, 커버가 되는데, 그죠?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특검 조사, 그래서 이거는 이제 특검 조사 과정에서 조사 내용하고 판결문, 이게 제일 공정합니다.
예.
그죠? 지금 뭐 주관적 판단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자,
아니, 근데 저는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런 객관적인 상황은 지금 상황 논리에서 막 이렇게 몰고 가버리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실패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지향하는 자유민주주의의 그 사상적 철학, 이런 부분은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존중해야죠.
그래서 그만큼 그 주변을 이제 특히 인사를 갖다가 잘못했고, 그 다음에 그게 조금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우리 지도자라면 그 정곡을 푹 찔러가야 되는데, 그 정곡을 찔러가는 그게 저는 좀 위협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약해서. 그 한국 현대사를 보면 광복 후에 처음에 이제 이승만하고 김구하고 두 지도자가 경합을 했다가 이승만으로 정리가 되고, 저 북쪽에서는 김일성하고 박은영하고 경합했다가 김일성으로 정리가 되고, 그리고 60년대 들어오면은 이제 박정희가 집권을 하면서 북한에서는 김일성이가 그 박인욱 저쪽에 남로당 세력을, 예, 박은영 세력을 완전 제거하고 독재체로 들어가고, 60년대 들어오면 북한의 김일성, 남한의 박정희로 정립이 됐는데, 그런데 이제 박정희의 정적이 김대중이 이제 나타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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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리가 됐구나. 예, 예. 아, 그냥 쪽으로 저 잡아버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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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60년대, 70년대는 박정희와 김대중의 대립, 그러다가 김영삼, 이런 대립 관계인데, 우리가 지금 어느 시간에 말씀드리는 1961년 5월 12일 날, 그때 다시 그럼 3차 날짜로 5월 14일 날 김정남, 김종필 셋째 형 집에서 만나서 최종 결정하자 이랬는데, 그 틈새 5월 13일 날 한국 현대사에 또 큰 변화를 미치는 큰 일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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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원도 인제에서 보궐선거가 있었는데, 거기에 김대중 이 양반이, 이날은 이제 전남 목포분인데, 그 보궐선거에 강원도 인제에서 출마해가지고 당선이 됐어요.
예. 아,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된 <laughs> 거. 예.
그 5월 13일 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국회가 민의원 참여는 나눠져 있잖아요.
예,
인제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민의원 당선증을 받는 날이 5월 14일인데 당선증 받고 서울로 올라오는데 5.16 이제 군사 쿠데타 일어나서 일하니까 <laughs> 자기는 국회 문 앞에도 못 들어가 보고 이걸 또 이제 끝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중간에 참 여담인데, 그러면, 그 김대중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그러면 그 인제에 또 출마했다는 것도 참 미스테리한 일 아닙니까, 그게?
네. 네, 그래서 이거 김대중 회고록에 보면은, 근데 저희는 그게 한 지금 70년대까지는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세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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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그 단계에 안 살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뭐 김대중 파도 아니고 박정희 파도 아니고 이렇게 공정하게 우리가 뭐 어차피 구지TV를 하면서도 객관성, 공정성,
예. 우리 정부 활동은 역사 차원에서 우리가 좀 이렇게 훑어보는 거죠.
예. 그리고 허위 뉴스, 가짜 뉴스 안 한다.
예. 그 다음에 지금 뭐 또 이제 그 해석 문제는 우리 독자분들이 또 충분히 이런 부분을 또 자체 주도적으로 또 뭐 해석을 하실 분들이니까 우리는 나름대로 사실에 근거한 그 정부 역사의 흐름을 쭉 훑어가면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그 사건의 성격 이런 걸 갖다가 나름대로 우리가 짚어보는 그런 입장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이제 사실만을 말씀드린다는 전제하에 그 회고록에 뭐 자기 미화적인 이런 것 좀 가감해가지고 목소리를 가려서 말씀드리는데, 이제 김대중 회고록도 보니까 자기가 54년도에, 1954년도에 목포에서 처음에 출마해갖고 낙선이 되고, 그리고 1958년, 59년, 60년 이런 데 선거에 네 번에 다 낙방을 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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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낙선을, 예, 예, 예. 그래, 예.
그래 유일하게 다섯 번째 인제에서 <laughs> 당선이 됐는데,
왜 인제로 갔냐, 이거죠? <laughs>
근데 그때 그 정부 시간에 맞은 4.19 그 혁명이 일어나서 국민권 제한법이 만들어졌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인제의 어떤 국회의원이 그것 때문에 낙방을 했어요.
예, 예,
출마해갖고 그 보선이 보궐선거가 일어났었어요.
예.
보궐선거에 이 양반은 그 당시에 그 민주당 정부의 민주당 대변인을 했습니다. 김대중은.
김대중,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또 그 새로 크는 신진 엘리트로 부각을 받고 있던 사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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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이 배지를 달아야 국회 가서 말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국회에 들어가기 위해서,
쉽게 말해가지고 당선 가는 쪽으로 그냥 한 거죠.
네. 근데 여기서 또 한국 현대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인간관계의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중앙정보부 수사국장을 오래 했던 이용택 씨가 그 당시에 군 수사기관에서 인제에 있었어요.
예.
그래서, 예.
이용택 씨하고 그렇게 인연이 되는구나.
그래서 김대중하고 중앙정보부 국장한테 이용택 씨하고 긴밀합니다.
예. 아하,
특히 인연을 맺은 게 그 5.16이 일어나고 중앙정보부에 이용택 이 양반이 수사관을 했는데 그때 이제 민주당 사람들 다 잡아들이라.
음, 예, 아하, 예,
이래갖고 김대중이 잡혀갔어요.
예,
근데 이용택은 인재에서 인연도 있고 이랬어.
예, 음,
김대중을 잘 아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별 걸 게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희호 여사한테 그 신원보증만 그 공무원 4급 이상 되는 사람 보증을 하면 풀 수 있으니까, 네, 신원보증인을 데려와라.
예, 예. 4급 이상. 어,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희호 여사의 회고록에 나오는 겁니다.
어,
그 이용택 씨한테 그 연락을 받고 신원보증 쓸 사람을 구하려고 하는데 사람을 못 구하겠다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용택 수사관이 그럼 내가 보증을 설게.
예,
그래서 이 중앙정보부 이용택 수사관이 보증을 쳐서 김대중이 석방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당시 박정희 정부에서는
4급이 그 당시에 그러고 뭐, 계장이나 뭐, 맞아.
근데 공무원 4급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었잖아요.
그 당시에 4급이 뭐 지금보다는 훨씬 더 인원수도 적고, 지금 같으면 고위공무원단에 해당될 정도 되겠네, 그죠?
귀했죠. 그리고 그 당시
왜냐면 그 당시에 그 군수가 5급이었고, 그 다음에 큰 데가 이제 4급이었거든요. 처음에 행정고시 합격해가지고 조금 근무하다가 그 지방에 군수로 가고 그랬거든요. 그게 이제 5급 고참들, 그다음 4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날에는 이제 공무원이 많아지고 돼서 뭐 4급, 5급 분하고 이러는데 옛날에는 공무원도 별로 없어요.
지금은 고위공무원단이라 보면 되겠네, 그죠?
예. 요새는 3급도 많고 이렇지만 옛날에는 공무원이 귀했잖아요.
예. 귀했죠, 뭐. 4급이 지금 옛날에는 경찰서장급으로 4급이 안 되는데, 5급, 4급이, 요새 지금 4급, 5급 이제 3급 되는데, 그 당시에는 그 지방 같은 데는 보면 아주 그 벽지 같은 데는 그 경정이 그 경찰서장 했는 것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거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3차 거사 5월 12일이 불발되고 난 상황까지, 예, 2차 거사.
예, 예, 예. 2차 거사가, 예, 2차 거사가 불발되고,
그래서 5월 14일 날 김종락 집에서 만나서 최중항 의사 여기까지 이제 먼저 다음 시간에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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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 시간에 3차 거사에 대해서, 3차 거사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